은혜로우시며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언제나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맞아 경배와 찬양으로 주일 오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와 구원의 감격을 깊이 깨닫게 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잊은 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지난날을 돌이켜보며 회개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사 정결한 영으로 새롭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옵소서. 시작하는 한 해에 결단하고 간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새해의 첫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올곧은 신앙과 기쁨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수많은 시련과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특별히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된 사순절 기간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지러워져만 가는 세상 속에서 믿음과 복음을 잘 지켜낼 수 있게 하옵소서. 이 지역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영혼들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사랑과 섬김, 칭찬과 격려가 넘쳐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손발로 봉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무엇보다 중보기도의 끈이 끊어지지 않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아버지, 경제위기와 높은 금리로 인하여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의 가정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번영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에게는 어려운 난국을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가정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의 가정마다 믿음의 명문가가 되는 기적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로운 말씀을 들고 단위에서 신 목사님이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삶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듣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에 새겨지는 말씀이 되게 하시고 위로와 소망을 얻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돕는 많은 손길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